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레드오션이다 막 이렇게 또 말하는 분들 많잖아요.
그쵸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신 거죠?
원래 레드오션이어야 해요. 왜냐하면 블루오션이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람들이 다 바다 갈 때 그들에게 익숙한 물건을 파는 게 쉬울지, 아무도 안 가는 산으로 가가지고 사람들이 난생 처음 보는 물건을 파는 게 더 쉬울지 보면 설득하는 시간이 A가 압도적으로 빠를 수밖에 없잖아요.
아, 그래요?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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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맞아요.
컨텐츠도 마찬가지거든요. 남들이 이미 익숙하게 소비하고 있는 컨텐츠에서 내가 좀 차별화를 보이는 컨텐츠가 그들의 주목을 받을 확률이 더 높고, 그리고 남들에게 좀 익숙한, 예를 들면 이미 익숙한 효소를 조금 다르게 해서 파는 게 전환율이 빠르지, 아무도 모르는 갑자기 생전 처음 보는 어떤 새로운 걸 가지고 이게 정말 여러분들 몸에 좋아요 하면서 블루오션에서 파는 거, 저는 설득하는 과정 자체가, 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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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, 네네. 네. 음, 아, 그러네요.
그래서 초보자들일수록 레드오션에서 나만의 차별화를 가지고 접근을 하는 게 더 빠르게 돈을 버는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.
음, 그러네.